또 우리가 아전에 또 오면서 등대 본 게, 또 아전에 쭉 내려온 게, 예, 요, 요, 요 등대 일자로 쭉 내려온 게. 요, 요, 요로 하나 내려오고, 요로 하나 내려오고.
이 산을 이렇게 내려온 거죠, 이렇게.
예, 예.
이렇게, 이렇게.
이게, 이게 해갖고, 저, 저 밑에 아전에 그 봉우리, 그까지 내려가고요.
예. 예.
저거는, 저 저수지는 내려가고, 그 밑에 산 중간까지 우리 따라 그랬습니다. 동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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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내려가고.
음, 이게,
예. 자리는.
누구 몇 살이?
그렇게 우리 그, 그, 전부 다 이제, 뭐, 모셔요.
화장이요.
그러면 지금 조상묘를
한 자리에 다, 아,
예, 한 대는 모르는 거예요.
가서 화장해가지고, 그리고 납골당에다가, 그 납골당 자리를 잡아달라?
예, 예.
예,
아니요.
그럼,
평, 평장을 할 거예요.
평장하죠, 평장.
그러면 납골당이 아니라 화장해서, 어, 화장해서 쭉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잖아. 열 몇, 열 몇, 몇 자 된다고요.
예, 예, 예,
모시려고 그러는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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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공원 내주시고를?
예, 예. 그렇게 아마 한 스무 자 된다고 내가 처음에 이야기할 때.
그러니까 그, 그러면 스무장 이면은 이, 한,
아, 면, 면은 한, 저, 저 뭐라, 한, 야, 야, 되는데, 우리 이제 뭐 아랫대도 되고,
한 열다섯 살 정도 돼요.
음,
그냥 같이 그만, 딱, 새벽 열 개 닦아갖고는 그만. 그래. 깎아내려.
화장은 그건 괜찮아요.
예. 예.
자신이 또 해와 득이 없어.
예, 예.
근데 조상묘를 파서 화장하면 자손에게 화를 입어.
예, 예. 예, 알고 있습니다. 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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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알고 있어요?
정, 정조부까지 하니까는, 위, 위로를 하니까는.
아, 그 증조부 이상으로?
예, 예. 우리, 그, 그 뭐라, 부모들은 할아버지하고는 손 안 돼, 안, 안, 안 돼요.
안 하고? 아유, 그럼 다행이야.
예, 예. 그러니까 그걸 알기 때문에 이제, 하는 이야기입니다.
오, 그러면 다행이야.
어. 예, 예.
증조부 이상 옛날 그, 아, 그러면 다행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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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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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렇게 쉽게 말해서, 팔 대도, 팔 대도, 그것도 오 대도까지 못 합니다.
그러니까, 음, 어,
신라신데. 사 대도까지 못 합니다.
어, 아유, 나 그래서 지금 이걸 어떻게 얘기하나 걱정을 하고 얘기하는 건데,
아, 그, 할배,
처음에 제 이야기 했습니까?
어,
예.
할배 산소까지는 안 하고요. 아, 할배 산소는 해요.
어,
할배도 안 하고노.
대부분 있잖아. 양, 양가 할배, 양가 할배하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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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배가, 아, 아, 그거는 자손 없는 할배.
그럼요.
아, 자손이 없어?
아,
자손이 없는데 양자를
아, 그럼 다행이고.
예.
가가지고, 예,
아, 그럼 상관없어.
예, 예.
양자를 가서,
아, 양자를 갔어요?
아, 양자가 안 갔어요.
예.
그 양자에 갔는데, 자, 전아버지가 오늘 그 집에 양자에 갔는데, 땅이 있었었는데 다 팔아먹어갖고 그러면 안 한다 그랬어.
아, 아니, 형님, 형님, 내, 우리 아버지가 양자 갔잖아요.
아, 그, 그 할배.
예.
아, 그, 그, 그거는, 이제 원 할배. 아, 그, 그까지 해요.
제, 제 큰할배가 돈이 없어가지고 우리 아버지가 양자를 갔어요. 그 할배를 옮기실 거거든요.
그, 그, 그까지 옮겨요.
그러면 직계 할아버지의 직계?
직계 할아버지가 아니고 제일 큰 할아버지도 손이 없어가지고
응, 어, 어, 어,
막내 할아버지인데
우리, 우리 아버지가 막내 할아버지 자손인데 큰 할아버지의 손이 없어가지고
예, 어.
양재 갔어요.
야, 우리 아버지가 양자를 갖는 거죠.
그리고 언제 갔어요?
아, 그러면 작은 할아버지 자손, 자손이라고?
그렇죠.
예, 예.
그럼 작은 할아버지도 하는 거야, 이번에?
아니, 안 하죠.
안 해, 안 해요.
안 하고?
아, 아,
아, 그럼 다행이야. 아, 그럼 다행이에요.
예, 그러니까
어.
손이 끊겼잖아요.
예, 예.
그분은 상관이 없어.
손이
어,
어, 어,
끊겼는데 우리 아버지가 양자를 갖는 거지.
어, 그, 그, 그까지.
음.
어, 어, 그건 괜찮아.
어.
아, 그리고 사대부, 사대조 이상이다, 이거 전부 다.
정조까지, 정조부.
정도부까지?
예.
우리의 정조부까지 옮겼어요.
우리에서 정조부까지. 할배 위에.
그리고 이제 할배들은, 거의 할배들은 이제 손이 없는 할배들.
음, 그러면 다행이지. 아유, 나는, 응?
좀, 자, 자, 자리가 없죠? 자리가 좀 더럽게 사면 생긴 게.
아, 여, 여기는 못 쓰는 자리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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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요 앞에 큰 산세 한번 가봐요.
어, 괜찮다.
그래서 지금 여, 여기가 더 좋아. 어찌 보면.
밑에 가요.
어. 그러니까 이제,
여기는 요가 이제 그, 비가 할배하고 요, 요, 이제 모시는 증조모가 요, 요 혈자리가 좀 괜찮다. 우리, 우리한테 치료 받았으니까요. 증조모는.
이거를 다 쓰려고,
평장으로 하는데.
아, 화장을 해가지고,
예, 예.
이거는 똑같아. 여기랑.
예.
똑같아.
예, 거기 좀 넓어요.
예. 여기,
그러면은, 굳이 화장 안 하고, 따가지고 넣어도 되잖아요.
예.
화장이 안 좋다 하면은.
그래도 괜찮아.
예.
아, 그래, 하장 아니라, 우리.
예.
그냥 이 자리에서 다 바로 그냥 아, 할 겁니다. 그 자리에서.
그러니까,
때가 이제 한 몇백 년 됐으니까는, 그냥 그 자리에서 좀 실어갖고 그냥 바로.
예.
그 힘들지도 안 하고 그냥 따가지고, 결국에 따가지고,
그,
바로 할 거라요.
그 목함이나 아니면 석함에다 해가지고 풍장을 쓰면 화장이 아니잖아요.
그러면 빠지 말고, 유골이 얼마 없어.
예. 예, 예.
예, 예, 예.
거의 없어요.
예, 예.
그냥 그거 바짝 들어다가 놔. 빠, 빠지 말고.
아, 아.
다 단지에 담아갖고요.
예.
아, 아,
그게 훨씬 낫죠.
예, 예, 예.
아, 그래. 잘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음.
요거를, 예,
화장하지 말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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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여기는 그래도 그런 자리가 돼.
예, 예. 그러면 뭐,
절대 화장이나 빠거나 이러지 말고, 그냥 뭐, 그 유골 남은 대로
예, 예.
예.
그냥 반지에다 해서 하든지 이렇게 못 써.
예.
예, 예.
잘 알겠습니다.
순서대로.
예, 예.
예?
예, 예.
예.
여기보다 더 좋은 자리는 없어. 내가 볼 때는.
그 옆에.
예, 가봐.
이 산도 넘어갔다가 다시 찾고.
음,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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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여 살 때는 다 괜찮았죠. 요 아저씨들은.
그러게. 어,
그 아재가 다, 다, 다 날렸었어요. 그래, 할배들 이제 손 없고 이래갖고 막 제사 싸움하고 뭐, 그만 주인 없어요.
음,
그만 너도 팔아먹고 나도 팔아먹고.
음,
엉망 만들어버렸어요. 타이어 대리점도 하다가 또, 또 뭐, 또, 또, 사, 사, 또 시골에 이거 좀 있다고.
어.
그래, 막내 할배가 이제, 얘는 이제 양계 올리나서 또 작은 아재 있어요, 수원에. 니, 니, 니꺼 몇 개 없는 기라고 막.
여기, 여기 집터가 괜찮은 터야.
집터가요.
예.
몇 자리는 별로고요.
몇
어, 아버지는 화장돼 있어요.
아버지는 처음부터 아버지는 화장돼 있고, 어머니는
군대에서. 예. 어. 어머니, 그 옆에 내가 어머니 뭐, 뭐, 그 물난다 그 자리.
예, 예.
그 습하다 그 자리. 그, 예.
거기 계시고? 아이고. 그러면
예.
이 저기 뭐야, 부모님 묘를 그렇게 하지 말고, 지금 여기도 안 좋아, 자리가 안 좋아.
예. 안 좋아요.
내가 보니까 요 위에 좋은 자리가 있더라고.
어, 어디 있어요?
여기 있어. 우리 오던 길에.
아, 뒤에, 요, 요게요.
예.
어, 아,
그래서 내가 여쭤본 거예요. 저 종친들 누구나 쓸 수 있느냐고 여쭤본 거예요.
아,
그러면 할머니, 할아버지하고 부모님하고 거기다 이장하는 게 좋아.
아. 이렇게.
아유, 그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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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난 자리 고개. <laughs> 어, 어, 그러니까요.
아, 내가 봐놨어. 어?
어.
그렇게 해요.
아, 그, 그 자리인데, 그걸로 옮기는 낫다.
그럼, 그럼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 위에 모시고, 밑에 엄마, 아버지 모시고,
어. 삼촌도 그걸로 모시고.
어, 삼천원 뭐 한다 그러면 그렇게 하고.
아, 그 자나르도 같이 모시고. 지금 자나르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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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 그, 다 놨는데. 그러니까, 어.
아니, 그렇게 해야 돼. 여기도 안 좋은 자리고,
아, 얘는 어떻게, 요, 요 위에 이것도 안 좋아요?
어?
위에, 위에.
여기 위에는 괜찮아.
그거는 괜찮아요.
예. 근데 여기는 안 좋아.
아, 아,
여기 습하고, 여기 저, 저, 자연을 역행한 거야.
아.
산줄기가 저기서부터 이렇게 내려간 거잖아요. 이렇게 내려갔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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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 그 줄로 써야 돼. 그 자연을.
아,
근데 이게 뭐야. 이게 지금 역행했잖아, 자연을.
아,
그러니까 여기 산줄기에서 이렇게 꼬부라진 거란 말이야. 이렇게.
예, 예, 예.
이렇게 써야 되는데, 어?
아하. 예, 무슨 뜻이 이해갑니다.
그러니까 잘못 썼다고.
아하.
그리고 여기 혈도 아니도 아니야. 갓이요, 갓.
그러니까 뭐냐면, 혈이 여기라 그러면은, 어?
예. 예, 예.
이, 지금 여기라, 여기다, 여기, 여기.
예.
여기였어야 되는데, 여기란 말이야.
예.
갓이야, 갓.
예.
그러니까 혈도 아니라니까.
예.
그래서 이번 기회에 내가 온, 온, 와서 정확히 알려드리는 거예요. 어? 할머니, 할아버지, 저 엄마, 아버지 다 해서 좋은 몇 자리가 있으니까 여기다 이장하세요.
예. 아.
어? 그러면은 자손도 잘 되고, 돌아가신 분들, 어?
예. 저 위에보다 낫어요. 저 위에보다 낫어요.
그럼 돌아가신 분보다 돌아가신 분들한테 효도하는 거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예. 예.
자손 잘 되고 효도하고.
예.
아프지도 않고. <laughs> 이게 뭐야.
아유, 이거 몰라서 그래. 지금 저쪽 내가 봐놓은 자리가 좋은 자리가 있어.
예. 저, 저, 저 뒤에가 배나무 산인데, 그 옛날 배 지내 다닌다고.
알았?
거기가 이래 오면서.
음.
몇 자리가 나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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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나, 나 석봉 몇 자리가 없는 걸로 알고 있걸라.
아이고, 이거 큰일 났네.